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탈북 과정, 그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모든 것은 북한에서의 군 복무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는 충격적인 말로 운을 뗐다. 국경지대에서 우리 어린 군인들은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일어나길 바랐죠? 이는 단순한 허세가 아니었다. 굶주림과 혹독한 훈련이라는 끝없는 고통 속에서 차라리 전쟁이라는 거대한 혼란이 모든 것을 끝내주길 바라는 처절한 심리 상태였던 것이다. 하지만 그의 군 생활은 다른 이들과는 궤를 달리했다. 그는 북한군 내에서도 최고 엘리트 계층인 투스타, 즉 군단장급 장성의 운전병이었다. 덕분에 그는 일반 병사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들을 보고 경험했다. 장군을 따라다니며 북한 상위 일 퍼센트의 삶을 어깨너머로 엿볼 수 있었고, 그들의 풍족한 식탁은 굶주림에 허덕이는 일반 병사들의 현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다. 장군이 먹다 남긴 기름진 고깃국물이 제게 돌아올 때 다른 병사들은 옥수수밥에 소금물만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의 차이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의 등급을 나누는 보이지 않는 선이었다. 그가 본 대부분의 북한군은 처참함 그 자체였다. 특히 열일곱, 채 성장판이 닫히기도 전에 입대한 어린 병사들의 모습은 그의 뇌리에 깊이 박혔다. 딱 마른 체구와 굶주림에 번들거리는 눈빛. 성장기 소년의 몸이라고는 믿기 힘든 앙상한 팔다리, 해진 군복 아래로 드러난 튀어나온 갈비뼈는 일상이었다. 그들에게 힘든 것은 훈련이 아니었다. 배고픔 그 자체가 고통이었다. 이 지긋지긋한 배고픔만 끝낼 수 있다면 전쟁터에서 총알받이가 되는 것조차 차라리 낫다고 그들은 공공연히 말했다. 그가 목격한 많은 부대, 특히 외부와 단절된 산골 지역의 부대에는 텔레비전조차 없었다. 병사들은 바깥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심지어 평양의 소식조차 제대로 듣지 못하는 정고의 감옥에 갇혀 있었다. 비록 그는 특권층 곁에 머물렀지만 동료들의 절망적인 눈빛을 마주할 때마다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과 회의감에 휩싸였다. 한 번은 한 어린 병사가 식사 배급 후 남은 누룽지 조각을 몰래 줍다가 발각되어 무자비하게 구타당하는 것을 보았다. 그 병사는 맞으면서도 입에 넣은 누룽지를 뱉지 않으려 발버둥 쳤다. 그 순간 장군의 따뜻한 차 안에서 안락함을 느끼던 제 자신이 역겹게 느껴졌다. 여러분, 이런 현실을 목격하고도 과연 체제에 대한 충성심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럴 수 없었다. 이 체제 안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운전대를 잡고 있는가? 이 질문은 뫼비우스의 띠처럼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가장 안전한 곳에 있었지만 저는 그곳에서 가장 위험한 진실, 즉 이 체제가 어떻게 인간을 파괴하는지를 똑똑히 본 셈이다. 시간은 흘러 마침내 제대하는 날이 왔다. 그는 장군의 차에서 내려 군복을 벗고 고향으로 향했다. 그러나 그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배고픔에 지쳐 전쟁을 갈망하던 어린 병사들의 얼굴이 생생하게 남아있었다. 장군의 비호가 사라진 사회는 군대보다 더 혹독한 전쟁터였다. 살아남기 위해선 그는 북한에서 돈과 죽음을 동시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위험한 길에 발을 들여놓아야만 했다. 군대라는 울타리를 벗어난 그가 선택한 생존 방식은 대담하고 위험했다. 사유 재산이 중죄가 되는 것. 북한에서 그는 삼 점 오 톤 트럭 한 대로 돈을 찍어내는 기계를 만들어냈다. 제대 후 일 년간 무직으로 지내던 그에게 어머니가 자들아, 이제 내가 알아서 벌어라 라며 차 한 대를 마련해 준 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북한에서 개인이 차를 소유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는 기발한 편법, 즉 암묵적으로 용인되는 불법의 경계선을 넘나들었다. 개인 돈으로 트럭을 사되 명의는 국가기관에 소속시켜 놓는 방식이었다. 그 대가로 그는 매달 육백 위안, 당시 한화로 약 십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세금처럼 기관에 상납했다. 이것은 국가와 개인 사이의 위험한 공생관계였다. 국가는 공식적으로 금지된 개인의 경제활동을 통해 고정 수입을 얻고 그는 그 보호 아래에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는 구조였다. 하지만 이 보호막은 매우 얇고 위태로웠다. 만약 월 상납금을 내지 못하거나 더 높은 권력에 눈에 띄는 날에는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질 수 있었다. 그의 삼 점 오 톤 트럭은 달리는 기업이었다. 양강도 혜산시를 기점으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후창군까지 사람과 짐을 가득 싣고 밤낮 없이 달렸다. 한 번 왕복하면 운임비로만 오백에서 육백 위안이 손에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그는 한 달에 평균 오천에서 육천 위안, 당시 한화 가치로 백만 원에 가까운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다. 북한의 일반 노동자 월급으로는 평생 만져보기도 힘든 고수익이었다. 이 돈으로 그는 다른 사람들이 평생 구경도 못할 귀한 물건들을 살 수 있었고 매물이 필요한 순간에 망설임 없이 돈을 건넬 수 있었다. 돈은 곧 권력이었고 그의 삼 점 오 톤 트럭은 그에게 작은 왕국을 선사한 셈이었다. 그는 북한 기준으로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다.
돈이 생기자 삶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자유롭고 풍요로워졌다. 한 번은 야간 운행 중 보안원, 경찰의 갑작스러운 단속에 걸린 적이 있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트럭에 실린 불법 화물들이 발각되면 끝장이었다. 하지만 그는 침착하게 차에서 내려 보안원의 손에 몰래 뇌물을 쥐어주었다. 보안원은 돈을 슬쩍 보더니 아무것도 못 본 척 그를 보내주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서 그의 불안감은 점차 돈이면 다 된다는 위험한 자신감으로 변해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자 위험에 대한 감각은 점차 무뎌졌다. 그는 자신이 구축한 작은 왕국에 만족하며 자만심에 빠져들었다. 그는 돈이 있었고 힘이 있었으며 많은 이들이 꿈꾸는 삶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북한에서 성공이 클수록 추락은 더 빠르고 깊은 법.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아주 작은 행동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가 애써 쌓아 올린 위태로운 성공은 총이나 칼이 아닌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다. 바로 한 장의 씨디, 북한 주민 모두가 몰래 갈망하는 한국 드라마가 담긴 작은 원반이었다. 그는 단지 그것을 친구에게 빌려주는 호의를 베풀었을 뿐인데 그 행동이 자신의 목에 칼을 겨누는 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는 평소처럼 한국 드라마를 즐겨봤고 친한 친구에게 너도 한번 봐 라며 무심코 씨디를 건넸다. 며칠 후 그 친구는 국가안전보위부에 체포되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끔찍한 고문 앞에서 친구는 결국 그의 이름을 말해버렸다. 그날 밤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친구의 어머니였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녀의 목소리는 다급함과 공포로 가득 차 있었다. 내 아들이 잡혀갔다. 내 이름을 댔다고 하더라. 당장, 당장 도망쳐야 한다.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 한 통의 전화로 그의 세상은 산산조각 났다. 안락했던 집, 돈을 찍어내던 트럭, 그가 이룬 모든 것이 한순간에 신기루처럼 사라졌다. 그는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 꼬박 한 달 반 동안 그는 굶주림과 추위에 떨며 남의 집 처마 밑이나 어두운 산속을 전전했다. 한때 돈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의 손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붙잡히면 최소 오 년 이상의 징역, 혹은 그 이상의 끔찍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었다. 완벽한 절망, 그것이 그의 유일한 현실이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수하려던 순간 기적처럼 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는 훗날 그를 귀인이라고 표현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그 사람은 절망의 늪에 빠진 그에게 믿을 수 없는 제안을 건넸다. 한국에 가고 싶나? 그 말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비친 한 줄기 빛과도 같았지만 동시에 성공 확률을 알 수 없는 목숨을 건 도박이기도 했다. 여기서 잡혀 죽느니 차라리 그 길 위에서 죽는 게 낫다. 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아무런 계획도 보장도 없는 탈북의 길, 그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 한 번의 끄덕임으로 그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사 개월간의 대장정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 끝에 기다리는 것은 드라마 속 환상이 아닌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충격이었다. 사 개월, 죽음의 문턱을 넘나든 여정의 끝, 그는 마침내 대한민국 땅에 발을 디뎠다. 하지만 그를 맞이한 것은 드라마에서 보던 화려한 불빛이 아닌 서늘하고 낯선 침묵이었다. 새벽녘의 인천공항은 텅 비어 있었고 사람 그림자 하나 없이 한적했다. 이게 뭐지? 드라마에서는 불이 번쩍이고 사람들이 넘쳐났는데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드라마 속 대한민국은 언제나 인파로 북적이고 화려한 조명이 밤을 대낮처럼 밝히는 곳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고요한 적막감뿐, 마치 세상의 종말이라도 온 듯한 풍경이었다. 안도감과 함께 밀려오는 이질감에 그는 잠시 어리둥절했다. 곧이어 국정원 직원들과 함께 버스에 올라타자 그는 또 다른 종류의 문화 충격에 빠졌다. 전직 운전기사였던 그의 몸이 먼저 반응했다. 버스가 덜컹거림 하나 없이 아스팔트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갔기 때문이다. 북한에서 운전할 때면 비포장도로의 자갈과 구덩이 때문에 차체가 부서져라 흔들리는 것이 일상이었다. 한 번은 짐을 싣고 가다 타이어가 터져 길에서 며칠을 보낸 끔찍한 기억도 떠올랐다. 하지만 지금 이 버스는 마치 얼음 위를 활주하듯 소음도 진동도 없이 앞으로 나아갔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도로의 상태에 감탄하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때였다. 버스가 거대한 다리 위로 진입하는 순간 그는 숨을 헉 멈췄다. 인천대교였다. 북한에서 세계 최장이라며 귀에 못이 박히도록 선전하던 사 킬로미터짜리 서해갑문. 그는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건축물인 줄로만 알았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인천대교의 위용은 서해갑문을 한낱 작은 구조물로 만들어버릴 만큼 압도적이고 장엄했다.
주체사상의 위대함을 상징한다던 서해갑문은 인간의 의지로 자연을 억지로 찍어 누른 듯한 투박한 모습이었다. 하지만 인천대교는 거대한 바다와 조화를 이루며 우아하게 뻗어 있었다. 그것은 기술의 차이를 넘어선 미학과 철학의 차이처럼 느껴졌다. 동이 트기 시작하며 서서히 드러나는 다리의 전경은 그를 완전히 사로잡았다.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강철 구조물. 옆에서 국정원 직원이 무언가 자랑스럽게 설명해 주었지만 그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그것은 단순한 다리가 아니었다. 그가 삼십 년 가까이 진실이라고 믿어왔던 세상 전체가 거대한 거짓말이었을지도 모른다는 무서운 깨달음의 시작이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는 그저 넋을 잃고 창밖을 바라보며 그 웅장함에 취해 있었다. 전직 운전기사로서 그는 이 거대한 사회 기반 시설이 의미하는 국력의 차이를 온몸으로 체감했다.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질문만이 맴돌았다. 대체 어떻게 이런 것을 바다 위에 지을 수 있었을까? 이 거대한 인공물이 주는 충격은 잠시 후 그가 마주할 인간적인 충격의 서막에 불과했다. 그의 다음 목적지는 모든 탈북자가 두려워하는 곳, 바로 국정원 본부였다. 인천대교가 안겨준 거대한 충격도 잠시, 그의 심장은 다음 목적지인 국정원 본부를 향하며 다시금 공포로 차갑게 식어갔다. 북한에서 단기부라 불리며 온갖 악마적인 소문이 무성했던 곳, 그는 고문과 폭행이 기다리는 진짜 지옥으로 들어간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한 것은 새 옷과 감방에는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엘리베이터였다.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가진 소지품을 모두 내놓고 혹독한 신체 검열이 시작됐다. 역시 북한이랑 똑같구나. 이제부터 감방 생활 시작이네. 그는 모든 것을 체념했다. 그러나 그를 안내한 곳은 차가운 시멘트 바닥의 감방이 아니었다. 티비와 개인 화장실까지 딸린 깨끗한 일 인실이었다. 그는 어리둥절한 채 속으로 생각했다. 이야, 여기는 감방도 괜찮은 걸 주네. 그의 예상을 벗어난 일은 계속됐다. 며칠 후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었다. 그는 욕설과 구타를 각오하고 조사실 의자에 앉았다. 하지만 조사관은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믿을 수 없는 첫마디를 건넸다. 선생님, 식사는 하셨습니까? 선생님. 그 한 단어가 그의 뇌리를 강타했다. 북한에서는 반역자나 죄인에게는 이름조차 부르지 않는 것이 당연했다. 그런데 적국의 간첩일지도 모르는 자신에게 존칭을 쓰는 이 상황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그는 최소한 때리지는 않더라도 욕은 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조사 내내 그를 향한 폭언이나 강압은 일절 없었다. 오직 선생님이라는 존중의 언어만이 오갔다. 그때 그는 깨달았다. 아, 이게 바로 인권이라는 거구나. 북한에서는 책에서나 존재하던 아무런 실체도 없던 단어. 그는 그 단어의 진짜 의미와 무게를 난생 처음으로 온몸으로 느꼈다. 북한에서 들었던 남한의 안기부가 사람을 잡아다 고문하고 죽인다는 선전은 모두 거짓이었다. 오히려 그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처음으로 배우고 있었다. 충격은 식사 시간에도 이어졌다. 정해진 양만 배급받던 북한과 달리 이곳에서는 자신이 먹고 싶은 만큼 밥과 반찬을 마음껏 퍼갈 수 있었다. 매끼 고기와 해산물이 나오는 식단은 그가 군대에서 먹던 염장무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의 방에서 따뜻한 밥을 먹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것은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고 있다는 사실에 대한 감격의 눈물이었다. 인권의 가치를 깨달은 그 순간 그의 북한에서의 삶은 완전히 끝났다. 하지만 자유와 존중을 얻은 새로운 땅에서의 삶은 또 다른 더 복잡한 질문들을 그에게 던지기 시작했다. 국정원 조사실에서 진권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깨달은 순간 그의 과거는 끝났다. 하지만 모든 것을 버리고 얻은 자유는 그에게 더 복잡하고 어려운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했다. 영화 씨디 한 장의 목숨이 오가는 곳을 탈출한 그는 과연 진정한 낙원을 찾은 것일까? 장성의 운전기사에서 삼 점 오 톤 트럭을 몰던 성공한 사업가로 다시 하루아침에 도망자로 전락했다가 마침내 적이라 배웠던 이들에게서 인간의 존엄성을 배우게 된 그의 선비 기나긴 여정은 우리에게 성공과 자유의 의미를 다시금 묻게 한다. 북한에서의 삶은 비록 불법의 그늘 아래 있었지만 돈과 약간의 권력이 있는 성공이었다. 하지만 그 성공은 언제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공포와 맞바꾼 것이었다. 반면 한국에서의 삶은 선생님이라는 존중과 함께 시작된 자유였다. 그러나 이 자유는 치열한 경쟁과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 무거운 대가를 요구한다. 과연 어느 쪽이 더 나은 삶일까? 불안 속의 풍요와 고된 자유 중 무엇이 인간을 더 인간답게 만드는가? 그의 이야기는 쉽게 답을 내릴 수 없는 질문을 우리에게 남긴다. 오늘도 그는 해산의 흙길과는 전혀 다른 화려한 불빛으로 가득 찬 서울의 거리를 바라본다. 수많은 사람들이 무심하게 스쳐 지나가는 이 도시에서 그는 자신의 미래를 그리며 조용히 생각에 잠긴다. 그의 선택은 끝나지 않았다. 어쩌면 진짜 선택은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른다. 이 글을 읽는 당신이라면 어떤 삶을 선택하겠는가?